미용사들마다 빗 잡는 법이 되게 많아요. 블랙 형인 제가 어, 머리 자르는 걸 많이 보셨다면 제가 봤을 때 지금 제가 빗 잡는 법 가르쳐 드리는 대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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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블랙 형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화면에 나온 이유는 초보자 분들의 어떤 빗잡는 법과 손에 힘을 빼는 법을 좀 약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제가 화면에 나왔습니다. 어, 보통 이 빗을 잡을 때 기본적인 어떤 이 파지법이 좀 다르면 손가락에 쥐나 그 연습 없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걸 오늘 좀 보여드리고 어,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5분 스피치인데 제 입장에서는 커트를 할때 기본적인 어떤 이 빗잡는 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빗잡는 법을 좀 가르쳐드리고자 오늘 나왔기 때문에 이걸 잘 보시고 일주일간 좀 연습을 한다면 기본적으로 좀그 머리를 커트를 할때 거의 좀 손에 물이라던가 이런 게 절대 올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빗잡는 법 되게 중요해요. 연습을 하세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연습입니다. 제가 지금 가르쳐 드리는 어떤 빗잡는 법은 자 검지와 엄지와 중지 이세 가지를 같이 이렇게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잡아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아 주시면 돼요. 일단 잡고 이거를 밑으로 내려주는 연습과 올려주는 연습과 빗질하는 연습과 올려주는 연습과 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커트 하실 때 힘들지가 않습니다. 머리 커트를 할때 이렇게 올려줄 때도 편하고 내려줄 때도 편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이 손가락에 힘을 많이 준다면 손가락에 분명히 쥐가 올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좀 하셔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잡고 잡고 내려주고 올려주고 그래서 커트를 하실 때 가위를 잡을 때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같이 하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자, 빗을 잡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엄지 위에 올리고요. 그 다음에 검지를 약간 위에다가 살짝 올려놓으세요. 빗은 다른 것도 다 상관없어요. 똑같은 빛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빛은 똑같습니다. 어떤 빛이든 상관없어요. 자기한테 맞는 빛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계속 어떤 잊지 마시고 자기 빛을 찾으세요. 그러면 모든 빛에 적용이 됩니다. 자, 보세요. 중지를 위에다가 살짝 거치, 걸치세요. 이렇게, 걸치세요. 그래서 요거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그래서 머리 자를 때 우리 컷할 때 요죠 이렇게, 내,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이, 이런 선으로 이런 파지법으로 해서 머리를 잡았던 거예요 제가 아 그리고 지금 여기 있죠 이게 화면에 나오는 제가 컷하는 이컷트로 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 부분이고 자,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런 커트 기법을 잡아서, 이 잡아서 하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클리퍼로 이용한 빗잡는 법은 엄지를 뒤에다가 받치시고요. 엄지를 뒤에다 받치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바로 이런 식으로. 또검지는 위에다 살짝 올리시고요. 중지는 밑에서 잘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빠지지 않게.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클리퍼로 잡아서 머리 자르는 법이죠 그리고 중요한 건 어깨는 무조건 올리셔야 돼요 어깨는 들고 이게 평상시에 기본이 돼 있으면 어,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든가 손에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은 그런 부분이 많이 생기거든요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서 우리가 보통 10년이 조금 넘으면 거의 대부분이 손에 어떤 이 조잡한 운동을 우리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해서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이 생겨요 힘을 너무 많이 줘서 그래서 그런 힘을 많이 주는 거를 좀 빼는 역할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깨를 확실히 들어주시고 처음부터 할때 초보 미용사분들은 이런 식으로 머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기본적인 어떤 어깨 힘과 이런 손목의 어떤 근육 강화들이 다 되면서 이런 손목 터널 증후군을 조금 막을 수가 있어요. 편하게 천천히 힘 빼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 클리퍼로 머리를 자를 때 어떤 파지법이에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잡고 파지법 다 아시죠? 이 부분은 아실 거예요. 클리퍼 잡을 때 어떤 빗잡는 법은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 그 대신 그래도 이두 가지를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잡고서 빗질할 때도 당연히 돌려서 또 이렇게 빗질하죠. 그리고 이거, 이게 두 가지죠. 두 가지. 자, 첫 번째. 엄지와, 검지와 중지를 올려서 약간 이렇게 내리는 방법과 올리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클리퍼 잡을 때 어떤 엄지와 엄지와 검지와 중지의 파지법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너무 힘을 주지 말라는 거고 어깨는 무조건 올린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어깨를 내린다거나 힘을 너무 많이 준다거나 그러면 손에 쥐가 오고 결국에는 오래 못 해요 미용을. 오래 하실 거면 힘을 뺀과 동시에 손가락에 힘을 다뺀 상태에서 천천히 올리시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편하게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다 돌릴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기본적으로 어, 버스 탈 때도 그렇고 전철을 탈 때도 그렇고 무조건 우리 예전에 그 시험 볼때 로트, 로뜨, 파마 로트를 돌고 돌려서 이렇게 시험 볼때 우리 준비했던 과정도 있잖아요. 똑같아요. 빛도 마찬가지로 잡을 때 어떤 처음부터 빛잡는 법들이 다 있겠지만 어느 미용사들마다 빛잡는 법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블랙 형인 제가 어, 머리 자르는 걸 많이 보셨다면 기본적인 저랑 비슷하게 하실 거라고 생각하시면 제가 봤을 때 지금 제가 빗 잡는 법 가르쳐 드리는 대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감사드리고요. 초보 미용사 화이팅 무조건 될 거예요. 연습하세요. 일주일 있다 봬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 블랙형 <laughs> 구독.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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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꾹.